간선도로 의정부 방면 유턴입니다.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오른쪽 고속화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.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유턴입니다. 이어서 이백사십 미터 앞 오른쪽 고속화도로 입구로 진입하십시오.
노원 가는 거 맞죠?
차, 차번호 오육사는 맞죠?
노원, 네.
맞으면 맞아요. 어.
아니, 유턴하라고 하길래.
유턴해서 저거 타, 타고 가라고.
아, 아, 네네.
잠시 후 오른쪽 동부간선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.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일 킬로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육십 미터 앞 마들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육백 미터 앞에 시속 팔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. 육백 미터 앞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육십 미터 앞 마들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육십 미터 앞 마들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잠시 후 마들 지하차도 진입입니다. 육백 미터 앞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이어서 사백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잠시 후 오른쪽 고속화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. 이어서 사백삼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앞 창동교 앞에서 우회전입니다. 이 차로를 이용하세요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삼백 미터 앞에 보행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. 오백 미터 앞 동일로 이백십팔 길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팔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 삼백 미터 앞 동일로 이백십팔 길 방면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팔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팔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여기서 우회전하면 되죠.
네.
응, 다 왔다고. 엄마야, 다 왔다고.